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공개문제 사십팔 번 포토샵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보이는 거는 선생님이 작업을 한 거고요. 오른쪽에 있는 거는 원본 파일이 되겠습니다. 자, 이미지를 똑같은 거를 어, 다운을 어, 못 보겠기 때문에 선생님이 임의로 이미지를 다운받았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자, 먼저 음, 파일에서 New 하셔가지고요. 새 문서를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위는 밀리미터가 되겠고요. 그리고 가로 사이즈는 백육십육, 세로 사이즈는 이백사십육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resolution 해상도는 백이고요. 알지비 칼라 모드가 아니라 씨엠와이 칼라, 씨엠와이케이 칼라 모드로 바꾸시고요. White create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그리드를 갖고 오셔야 되는데요. 일러 작업하셔서요. 일러 작업에서 가셔서 여기 보시면은 지금 그리드가 있는데 이 그리드가 잠겨 있어요. 그래서 컨트롤 Alt 이 번 눌러서 잠금을 푸시고요. 컨트롤 C를 누른 다음에 다시 잠금 컨트롤 이 번 합니다. 그리고 포토샵으로 돌아오셔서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해주세요. 자, 여기서 그리드로 이름을 바꿔줍니다. 그리드로 이름을 바꿔주시고 어, Shift 눌러서 백그라운드 같이 선택한 다음에 이동 도구 누르시고요. 가로 가운데, 세로 가운데 선택하시고 그리드를 잠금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백그라운드를 하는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 음, 이미지, 이미지 공일 번하고 이미지 공이 번을 사용해서 하늘과 그 다음에 이 철쭉꽃인지 모르겠는데 이 꽃을 두 개를 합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토샵에 오셔서요. 먼저 파일에서 오픈하셔서 어, 맑은 하늘 이거랑요. 그 다음에 어, 이 철쭉꽃 있죠? 이거 두 개를 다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맑은 하늘부터 열어볼게요. 자, 얘는 전체 컨트롤 A 선택하시고요. 컨트롤 C 눌러서 복사한 다음에 나의 작업 문서에 오셔서요. 여기가 아닌가 보네요. 자, 여기 오셔서요. 네, 여기에다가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 V로 붙여넣겠습니다. 다음 컨트롤 T 눌러서 크기를 이렇게 늘려주시고요. 늘려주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올리시고요. 자, 이제 엔터를 눌러서 적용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시 철쭉꽃 있죠? 철쭉꽃을 갖고 온 다음에요. 이거 컨트롤 A, 컨트롤 C 눌러서 나의 작업 문서에 온 다음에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하시고 컨트롤 T 눌러서요. 이렇게 간 다음에요. 자, 확대를 시켜서 확대를 시킵니다. 근데 얘가 지금 다, 다 필요 없어요. 그죠? 이 부분이. 그래서 얘를 어, 얘는 이렇게 어, 레이어 마스크를 씌워서 필요 없는 부분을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요. 엔터를 칠게요. 자, 조금만 더 크기를 늘려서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은 너무 늘려도 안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요, 레이어 마스크를 씌우세요. 레이어 마스크를 씌운 다음에 <coughs> 음, 필요 없는 부분, 그러니까 보이고 싶지 않은 부분을 검정색으로 영역을 만들어서 채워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은 펜 툴을 사용해서 패스를 선택한 다음에요, 여기 필요 없는 부분을 이렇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만큼이 지금 필요가 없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요. Alt 누르고 클릭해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필요 없는 부분을 선생님이 만들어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필요 없는, 요만큼 필요 없잖아요. 그죠? 요만큼을 필요 없는 부분을 만들어서 여기를 검정으로 씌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만큼을 컨트롤 엔터 눌러서 영역을 선택을 하세요. 그리고 현재 전경색 검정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경, 전경색 채우기 Alt Delete를 눌러서 어, 지우기를 하시, Alt Delete 눌러서 채우시면은 이 레이어 마스크 부분이 검정으로 들어가는 부분은 보이지가 않아요. 흰 부분만 보이고 있잖아요. 그죠? 자, 컨트롤 D를 눌러서 선택 해제합니다. 그다음 컨트롤 T 눌러서 살짝만 여기를 키우시면요. 이렇게 하시면은 영역이 정확하게 나타납니다. 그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됐죠? 그죠? 자, 근데 약간 원근감이 나타나도록, 원근감이 나타나도록 하기 위해서 얘를요, 얘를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T를 눌러서요. 컨트롤 T를 눌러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안으로 살짝 집어넣어 주고요. 그다음에 얘도 안으로 살짝 집어넣어 주면 원근감이 나타납니다. 저 원근감이 뭐냐면은 얘, 이 부분을 조금 이렇게 크게 해주시고요. 이렇게 크게 해주시고 이 부분은 예, 여기는 이렇게 좀 크게 늘려주시고 얘는 좀 줄여주시면 원근감이 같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이렇게 원근감이 나타나도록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엔터 쳤잖아요. 그죠? 엔터 쳤습니다. 그 다음에 컨트롤 T를 눌러서 전체적으로 컨트롤 T를 눌러서 예, 잠시만요. 이 부분을 컨트롤 T를 눌러서 잠깐만요. 얘를요. 이렇게 이동하시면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정도 이동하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해주시면은 어, 원근감이 나타납니다. 똑같은 그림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비슷하게 지금 되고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뭘 하느냐? 하늘을 조금만 위로 올릴까요? 자, 이동 도구 눌렀 상태에서 하늘이 구름이 조금 나타나기 때문에 이렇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름이 좀 나오게 할게요. 이런 식으로 됐죠, 그죠? 예.
자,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느냐, 이제 뭘 하느냐면요. 어, 요거 있죠, 요거, 요거. 요거 선생님이 일로에서 작업을 했거든요. 어떻게 작업을 했는지 한번 살짝 보여주면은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거 있죠? 이거 어, 얘를요, 전체 선택을 한 다음에 여기 와서 크기 조절을 하세요. 예를 들어서 여기 와서 이제 크기 조절을 했다고 한번 보여줄게요. 어떻게 하는지. 여기 와서 이렇게 Alt 눌러서 드래그 한 다음에 여기 왔다. 자, 크기 조절하는 거 보여주기, 만약 크기 조절을 여러분이 아, 알아서 하세요. 그러니까 따로따로 했습니다. 요거 따로, 요거 따로, 요거 따로 했거든요. 얘를 선택을 한 다음에요. 여기다가 일단 어, 여기 그려놓은 얘를요, 복사해서 여기 갖다 놨죠. 크기 줄였죠. 그죠? 얘를, 얘를 오브젝트에 가서 패턴에다가 make를 눌러서 일단 등록을 하세요. 자, 패턴에다가 등록을 하는데요. 얘 같은 경우는 뭐 전혀 이걸 바꿀 필요가 없어요. 가로도 다 붙어 있고 세로도 이렇게 붙어 있기 때문에 가로, 그러니까 넓이 W와 W, width와 height 높이가 다 이렇게 따닥따닥 붙어 있기 때문에 전혀 건드리지 말고 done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요. 스와치 패널에 이렇게 패널이 등록되어, 아니, 패턴이 등록되어 있잖아요. 그죠? 그런 상태에서 얘를 선택을 하시고요. 여기다가 바로 면을, 면색을 앞으로 뺀 다음에 패턴을 줘버리면은 저기 면색이 사라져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요. 컨트롤 C 누르고 컨트롤 F 누르면 얘가 어, 컨트롤 C 눌러서 컨트롤 F 누르면 바로 앞에 복사가 되어 있습니다. 이럴 때 얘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요. 그런 다음에 크기, 어, 회전을, 회전과 크기 조절도 같이 쓸게요. 자, 회전 도구를 더블 클릭하셔서요. 어, 얘는 잠깐만요. 이거 선택을 다 같이 해야 되겠네요. 취소 누르시고요. 취소 누르시고, 음, 음, 회전 도구 누르시고요. 어떻게 하냐면은요. 육십 도는 너무 많이 갔나? 자, 이거 오브젝트를 해, 취소하세요. 오브젝트는 취소하시고, 취소하시고, transform 패턴만 회전되도록 해주세요. 뭐 사십오 도 누르겠습니다. 자, 요 정도 괜찮죠? 그죠? 사십오 도. 요 정도 하신 다음에 오케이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크기 조절 툴도 써가지고 조금만 줄이시면 또 상관이 없어요. 뭐 팔십 퍼센트 줄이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얘도 transform object. 그러니까 오브젝트는 크기를 저기 뭐 줄어들게 하지 않는다는 거죠. 체크 해제하셔야 됩니다. 이거 오케이 누르시면은 이렇게 줄어들죠. 이렇게 패턴을 만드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든 패턴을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를 선택을 하시고요. 자, 이거 선택하셨죠? 음, 잠시만요. 요렇게 선택하셨죠. 그죠? 그 다음 얘를 컨트롤 C를 눌러서 나의 포토샵 문서에 갖고 옵니다. 자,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위치를 잡으셔야 되잖아요. 그죠? 자, 위치는 이렇게 해서 보세요. 자, 스와치 패널은 닫아버리고요. 자, 포토샵에서 얘를 이렇게 갖고 온 다음에 보세요. 이렇게. 자, 요 정도 돼야 되겠다. 그죠? 요 정도.
자, 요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정도. 너무 내렸나요? 요 정도, 요 정도. 너무 내렸나요? 조금 올릴까요? 요 정도, 요 정도. 요렇게 하고 엔터 칠게요. 자, 요렇게 하면은 요 패턴을 갖고 왔습니다. 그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요거 두 개 갖고 오도록 할게요. 자, 요거는 위에 있고 얘는 밑에 있어요. 그래서 뭐 따로따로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요. 요거는 요렇게 위에 따로 있어요. 이렇게. 자, 요 정도 선택이 된 이제 다시 빼볼게요. 그리고 저기 잠깐만, 얘를 그걸 안 했구나. 얘를 잠금으로 해서 해놔야 되겠죠. 컨트롤 이 번 눌러 잠금 해놓고요. 그다음 요만큼만 요렇게 선택을 하신 다음에요. 자, 얘를 컨트롤 C를 눌러서 복사한 다음에 나의 작업 문서에 와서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하시고요. 그 다음에 얘를요, 요렇게 가져간 다음에요. 가져간 다음에 크기나 위치를 좀 조절하시면 됩니다. 만약 크다고 생각되시면 좀 줄이시고요. 얘를요, 요렇게 가져갑니다. 요렇게. 요 정도, 요 정도 됐죠, 그죠? 네, 조금 더 늘리셔도 되겠네요. 오히려, 그죠? 안 줄여도 될 것 같네요. 그죠? 이런 식으로 늘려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금만 더 내릴게요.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갖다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엔터 칠게요. 이렇게 갖다 놨습니다. 컨트롤 T 눌러 조금 더 크게 늘려도 되겠습니다. 자, 엔터 칠게요. 자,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거 있죠? 얘. 얘는 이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요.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C 누르시고요. 나의 작업 문서에 와서 얘는 이거 밑에, 요 밑에다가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패턴 밑에 들어갔죠. 그죠? 얘는 이렇게 가져가서요. 밑으로 갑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죠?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됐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뭐라느냐면은, 자, 이 나비를 갖고 와서 일단은 그림자 적용하라고 했죠. 자, 그러면은 나비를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나비가 요거 밑에 거 이거 할게요. 위에 게 더 이쁘긴 한데 뭐 위에 거를 안 하고 밑에 걸 했습니다. 자, 선택을 했, 해놨죠. 그죠? 자, 컨트롤 C를 누르시고요. 나의 작업 문서에 와서 자, 여기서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하시고요. 컨트롤 T 누른 다음에 크기를 조절하시고요. 그 다음에 회전시켜 주세요. 회전을 살짝 시키신 다음에요. 위치 조절합니다. 자, 요 정도 가져갔는데 좀 큰 것 같아요. 조금 더 줄이겠습니다. 자, 이렇게 줄이시고 이렇게 가져갔죠. 요 정도 위치를 갖다 놓을게요. 네, 요 정도.
조금 더 줄이셔도 되나요? 요 정도 옮길까요? 한 요 정도에서 엔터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얘에다가 그림자 효과 적용하겠습니다. 에프엑스 눌러서 드랍 섀도우 가시고요. 드랍 섀도우에서 지금 요렇게 그림자가 왼쪽으로 들어가, 요렇게 위 왼쪽 들어갔잖아요. 그죠? 그림자가 위에와 왼쪽, 아, 아래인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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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쪽에도 들어가 있네요. 그러면은 일단 그림자 요거 적용한 다음에 방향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위에 다시요. 이렇게 들어가도 될 것 같고 전체적으로 그림자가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아, 이렇게 들어갔죠. 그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오케이 버튼 눌러주면은 그림자가 들어갔습니다. 자, 됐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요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지 꽃 부분만 선택 후에 색상을 halftone 필터 적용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꽃을 갖고 오는데요. 음, 꽃을 갖고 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꽃 아니고요. 선생님이 여러 개를 갖고 왔었는데 음, 꽃 일인가? 그것도 아니고요. 꽃인가요? 아, 분홍, 분홍 데이지입니다. 분홍 데이지 요거 했어요. 자, 얘를 선택을 하는데요. 지금 선생님이 뭐부터 했느냐면은 지금 여기 선택이 되어 있잖아요. 그죠? 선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부터 먼저 하도록 할게요. 요거 선택, 요거, 요거부터 먼저 하도록. 어차피, 어차피 똑같은 건데 이것도 어떻게 했느냐면은 이미지 공오를 선택을 하셔서요. 이미지 고 똑같이 공오죠, 그죠? 여기서 꽃 부분만 선택 후에 색상 halftone 필터 적용하라고 했잖아요. 일단 범위가 다르기 때문에 얘부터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 C 누르시고요. 나의 작업 문서에 와서 자, 여기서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한 다음에요. 컨트롤 T 누르시고 크게 조금만 크게 늘리신 다음에요. 여기로 왔습니다. 자, 와가지고 얘를요. 음, 반대로 뒤집을까요? 자, 오른쪽 버튼 눌러서 flip horizontal 했습니다. 반대로 뒤집었고요. 여기다가 갖다 놓겠습니다. 자, 갖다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는 얘를 조금만 크기를 조금만 줄이셔도 됩니다. 요 정도 내려왔습니다. 자, 내려온 다음에요. 자, 이제 엔터를 치셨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여기다가 일단 그림자 효과 적용하라고 그랬죠. 그래서 드랍 섀도우를 그대로 복사해서 쓸게요. Alt 눌러서 드랍 섀도우 그대로 복사해서 쓰고요. 그 다음에는 요 위에다가 이제 꽃을 가져와서 이렇게 필터 halftone, 색상 halftone 필터 적용하라고 했잖아요. 그죠? 자, 요거를 어떻게 하느냐면요. 일단 아까 그 데이지 분홍꽃에 다시 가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이 밑에 거는 다 선택을 해제하겠습니다. 자, 선택을 해제 요거 있죠? 빼기 선택한 다음에 요 밑에 거를 다 뺄게요. 요 위에 꽃만 필요하기 때문에 밑에 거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만큼 뺐습니다. 그리고 이 꽃 있죠? 이거를 컨트롤 C 누른 다음에요. 나의 작업 문서에 오셔서요. 자, 이제는 여기 밑에거든요. 여기다가 놓고 컨트롤 V 누르겠습니다. 컨트롤 T 누른 다음에 이렇게 위치를 좀 크기를 늘린 다음에요. 위치 여기다 갖다 놨죠. 그죠? 자, 뭐 늘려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늘려준 다음에요. 늘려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늘려준 다음에 얘를요. 엔터 치시고요. 이제 이 꽃에다가 요거 아니에요. 이 꽃입니다. 이건 가려볼게요. 어딥니까? 음, 이 꽃은 가릴게요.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제 뭘 하느냐면은 이 halftone을 적용하는데요. 자, 필터에 가셔서 필터에 가셔서 Pixelate에 가서 칼라 halftone을 선택해 주세요. 그런 다음에 선생님 같은 경우는 여기 어, 사이즈를 육을 했어요. 육을 한 다음에 채널에 일, 이, 삼, 사 중에서 씨엠와이케이잖아요. 어, C도 영, 엠와이만 영, 사십오 도 사십오 각도로 해갖고 이렇게 어, OK 버튼 눌러줬습니다. 들어갔죠, 그쵸? 이렇게. 음, 조금 더 크기를 키우고 싶으면 필터에 가서 Pixelate에 가서 칼라 halftone에 가서 육 줬던 거를 팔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하시고 요거 나타내시면 되겠죠. 이렇게. 음, 만약에 얘를요, 컨트롤 T를 눌러서 조금 더 뭐 위치나 크기를 조절하고 싶으시면은 요렇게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뭐 요거를 이렇게 하나 더 만드셔서요. 만드셔서 하나 더 밑에를 놔도 되고 안 놔도 되고 상관없어요. 요 정도 하면 안 될까요? 꽃이 똑같은 게 없어가지고 선생님이 조금 하기가 불편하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걸 만약에 복사해서 그대로 쓰고 싶으면은 Alt 눌러서 드래그 복사해서요. 복사해서 컨트롤 T 누른 다음에 얘를 하나 더 이렇게 갖다 밑으로 갖다 놓으면 되겠죠. 어, 크기를 줄인 다음에 이런 식으로 갖다 놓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엔터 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요 두 개는요, 거의 똑같아요. 하는 게 방법이 똑같습니다. 자, 노랑 데이지, 분홍 데이지에 가서요. 요거는 다시 좀 뺄게요. 뭘 빼느냐면요. 자, 추가 말고 빼기를 눌러서 꽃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맞네. 어, 요 그대로 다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얘도. 자, 그럼 컨트롤 C 누르시고, 자, 그렇게 가서요. 요것도 그대로 복사해서 써도 되는데, 그래도 컨트롤 V 눌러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컨트롤 T 누르시고요. 이렇게 그대로 갔죠, 그죠? 요 정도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엔터 칠게요. 자, 꽃이 조금 작다고 생각이 되면은 조금만 크기를 키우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크기를 키워서 여기다가 갖다 놨고요. 이렇게 엔터 치겠습니다. 이걸 그대로 필터에 가서 Pixelate에 가서 칼라 halftone에 가서 네, 얘는 육 정도로 하고요. 이렇게 바꿔주세요. 오케이 버튼 누르겠습니다. 됐죠?
자, 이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컨트롤 J를 눌러도 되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T 눌러서 이렇게 갖고 왔잖아요. 자, 갖고 와서 얘는 오른쪽 버튼 눌러서 flip vertical 해볼까요? 세워볼까요? 네, 세운 다음에 얘를요. 얘를 크기를 좀 줄인 다음에 줄인 다음에 꽃 모양이 이쁘지가 않아요. 이게 똑같은 꽃이 없어가지고 별로 이쁘진 않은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꽃을 갖다 놨습니다. 일단 네, 이런 식으로. 음, 필요 없는 지우개 좀 지울까요? 너무 꽃이 이쁘질 않네요. 이 정도만 갖다 놨습니다. 됐죠? 그쵸? 아, 네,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얘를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일단 어떻게 했냐면은 심볼 마크 안에 배치 후 주변 심볼 마크로 움직이는 필터 효과 적용하라고 했잖아요. 공육 번 이미지를. 이게 심볼이에요. 심볼. 그래서 이 심볼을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러에 가셔서요. 나의 심볼이 어디냐면은 얘예요. 얘 심볼. 그림을 그려놓은 거 보시면은 얘가 심볼이거든요. 얘고. 이게 선 색깔이 왜 들어가 있지? 예. 얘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이 선색이 없음이에요. 네. 요거를 컨트롤 C 눌러서 복사한 다음에 나의 작업 문서로 와서요. 와서 여기다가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합니다. 오케이 버튼 누르셨죠? 그죠? 자, 그 다음에는 다시 그림을 봐야 되니까 위로 갈게요. 음, 자, 요거는요. 포토샵에 가셔서 Shift 눌러서 크기를 줄이겠습니다. 자, 크기를 이렇게 줄이신 다음에요. 위치 잡으세요. 위치를 요 정도 잡으면 되겠죠. 요 정도 잡았습니다. 요 정도 잡았죠. 그죠? 조금 더 위로 올릴까요? 네, 이렇게 바꿔줬습니다. 그리고 이 그림을 갖고 와서 클리핑 마스크 시키도록 할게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그냥 음, 나리꽃이라고 했는데 이걸 그냥 갖고 왔어요. 컨트롤 A, 컨트롤 C, 그 다음에 나의 작업 문서에 와서 여기다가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하시고요. 컨트롤 T 누른 다음에 뭐 크게 줄여도 되고 안 줄여도 되는데 일단 엔터 누르시고요. 클리핑 마스크 쓰세요. 오른쪽 버튼 눌러서 Create Clipping Mask 쓰시고 컨트롤 T 눌러서 이렇게 위치를 이렇게 좀 이쁜 부분으로 잡아주세요. 이 정도가 괜찮은 것 같은데요. 크게 조금만 줄일까요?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바꿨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선생님은 어떻게 했느냐면요. 이거를 모션 블러를 썼거든요. 근데 모션 블러를 뭘 쓰냐면은 이거 있죠. 밑에 거 있죠. 이걸 하나를 복사를 했어요. 컨트롤 J. 컨트롤 J를 눌러서 복사해서 컨트롤 어, 얘가 밑에 있어요. 얘 밑에. 요거를 밑에 둔 다음에 다시 얘는 클리핑 마스크 시켜야 되겠네요. 요거 있죠. 요거 요거 밑에 복사한 거 요거. 이거를 자, 자 이거를요. 컨트롤 T를 눌러서 크기를 좀 키워줍니다. 크기를 좀 키우신 다음에요. 키우신 다음에 요거 색깔을요. Alt Delete 눌러서 흰색으로 채워주세요. 엔터 치시고 Alt Delete 눌러서, 아이고 컨트롤 Z 어떻게 되냐면요. 요거를 컨트롤 눌러서 클릭을 한 다음에 여기다가 Alt Delete 눌러서 흰색으로 채워줍니다. 컨트롤 T 눌러서 선택 해제됐죠. 그죠? 자, 여기에 있는 밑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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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 요거 그죠? 밑에 거. 여기에다가 필러, 필터에 가서 블러에 가서 모션 블러를 쓰세요. Motion blur. Motion blur를 써가지고요. 이거를 뭐 너무 많이 하면 안 될 거 앵글 바꿔주시고요. 조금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바꿔주셔서요. 모션 블러 쓰면은 얘가 바람에 흩날 그 움직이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이것도 약간 방향을 조금만 덜 트시고요. 이렇게 해주시면 OK 버튼 누르셨을 때 이런 효과가 들어가죠. 이거 같은 경우에 컨트롤 T 눌러서 조금만 그림을 뭐 키운다든가 해주시면은 뭔가 이게 훨씬 더 느낌이 나죠. 그죠? 이렇게 네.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모션 블러 썼습니다. 여기에. 네. 자, 그 다음에는 뭐라느냐? 이제는 요거 나비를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나비는 노랑 나비인데요. 선생님이 노랑 나비를 갖고 왔거든요. 이거 선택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컨트롤 C를 누른 다음에요. 나의 작업 문서에 와서 이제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하시고요. 컨트롤 T 누른 다음에 이렇게 크기를 줄인 다음에요. 회전을 시켜서요. 회전을 시켜서 갖고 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 선생님은 여기다가 뭘 했느냐면요. 필터에서 유화 느낌을 줬어요. 유화 느낌. 필터에서요. Stylize에 가서 오일, 아, 오일 페인트가 활성화가 안 돼 있네요. 자, 그럼 다시 이미지에 가서 모드를 알지비 모드로, 알지비 칼라 모드로 바꿔주신 다음에요. 자, 필터에 가서 어, Stylize에서 오일 페인트를 썼어요. 오일 페인트를 쓰면 이렇게 그림이 이렇게 어, 유화 느낌이 나도록 선생님은 좀 바꿔줬습니다. 조금 더 강도를 주시고요. 네, 오케이 버튼 누르시면은 유화 느낌이 나도록 만들어줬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다시 이미지를 원래대로 돌리겠습니다. 모드를 씨엠와이케이 칼라 모드를 자꾸 바꾸는 걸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선생님이 자꾸 잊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자, 이렇게 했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뭘 하느냐면은 뭐 일단 요거부터 갖고 올까요? 뭐 쉬운 것도 일단 먼저, 아니야. 이거부터 먼저 하죠 뭐. 요거부터 먼저 할게요. 얘는요, 이거를 지금 어떻게 했냐면 일단 선생님이 일로에서 만들어 줬어요. 배경 박스를 흰색으로 한 다음에 opacity 이십으로 일로에서 만들어 줬거든요. 자, 흰, 흰 걸로 한 다음에 이렇게 이십 퍼센트 바꿔준 거를 컨트롤 C 눌러서 나의 작업 문서에 갖고 옵니다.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하시고요. 자, 여기 갖고 옵니다. 이렇게. 자, 갖고 왔는데 사이즈가 커요. 줄입니다. 자, 이 정도에서 줄여줍니다. 자, 이것도 줄여주세요. 줄여줍니다. 줄여주시고요. 이 나비를 좀 내려야 되겠네요. 그죠? 나비를 많이 내릴게요. 이런 식으로 좀 내리고 내리겠습니다. 음, 줄여줬고요. 자, 여기에다가 이제 꽃향, 꽃향기에 취하다가 그림자 표현이 있어요. 그래서 따로따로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꽃 향기에 취하다 이거 있죠? 어, 요거를 선택을 하셔서요. 컨트롤 C 누르고 나의 작업 문서에 와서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합니다. 꽃 향기에 취하다 요거 있죠. 여기다 이렇게 놨어요. 그 다음 여기는 엔터를 치시고, 자, 조금 이동해야 되겠네요. 이동을 한 다음에요. 그 다음 여기다가 그림자 효과 주도록 할게요. 드랍 섀도우를 그대로 Alt 드래그해서 복사해서 그대로 쓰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플라워 가져오겠습니다. 어, 플라워 페스티벌 요거 컨트롤 C 누르시고요. 나의 작업 문서에 와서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합니다. 자, 얘는 그대로 갖고 와서 여기다가 예, 엔터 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글자 일러에 가셔서요. 요거 선택하시고 컨트롤 C 누른 다음에 나의 작업 문서에 와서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해주시고요. 여기다가 그대로 붙여넣기 합니다. 조금 예, 크기가 크다고 생각되면 옆으로 줄이시면 되겠죠. 그죠? 엔터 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끝이죠. 그죠? 자, 그 다음에는요, 이 글자 있죠? 이것도 일로에서 써가지고 가져오는, 가져오는 겁니다. 일로에서 하는 방법은, 자, 이렇게 그림을 이렇게 보세요. 펜 툴로, 펜 툴로 이렇게 곡선을 그린 다음에 T에 요거 있죠. 요거. 요걸로 선택해서 글자를 썼어요. 자, 이거 이제 선택을 하셔서요. 요거 선택하시고 컨트롤 C 눌러서 나의 포토샵 문서에다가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한 다음에요.
그대로 가져오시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갖고 예, 이렇게 조금만 회전을 시켜서 이렇게 이렇게 가져오겠습니다. 엔터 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다시 일러에 가셔서요. 요거요. 요거 선택하시고 컨트롤 C 누르시고 나의 포토샵 문서에 와서 컨트롤 V로 붙여넣기를 한 다음에요. 자, 여기 갔죠, 그죠? 위치. 예, 이렇게 간 다음에 엔터 치면 되겠습니다. 회전 좀 시킬까요? 이것도 엔터를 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예, 작업이 다 끝난 것 같습니다. 그죠? 더 이상 안 한 거 없죠? 그죠? 예, 이렇게 하면 돼요. 포토샵에서 이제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아, 이거 안 갖고 왔네요. 그죠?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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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시면 요거 있죠? 요거 요거 요렇게 선택하신다. 이게 좀 큰 것 같아요. 조금만 줄일게요. 자, 이렇게 전체 이렇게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C 누르시고 나의 작업 문서에 와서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하시고요. 그 다음에 완전히 크기를 Shift 눌러서 이렇게 줄입니다. 줄인 다음에 여기다 갖다 놓으세요. 그래도 커 보이죠? 줄입니다. 자, 얘는 그냥 갖다 놓으면 되는데, 오, 컨트롤 Z. 자, 갖다 놓으면 되는데요. 이렇게 엔터 치겠습니다. 요 글, 요게 좀 커요, 그림이. 그래서 그것만 줄이면 되는데, 제가 요거다, 그죠? 자, 컨트롤 T 눌러서 조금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되겠죠. 자, 이제 보시면은 이제 완성이 다 된 걸로 보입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함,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 공개 문제 사십팔 번 포토샵 작업을 다 완성하셨습니다. 자, 여기까지 수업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